<laughs> 아이고, 이 새끼들 아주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. <laughs> 월요일 아침이죠. 아주 애들이. 야, 황진, 황진, 너 하지마, 하지마, 너는. 황진 하지마, 하지마, 돼지 하지마, 돼지 하지마, 돼지는 하지마. 둘이 놀게, 미미랑 둘이 놀게. 아, 제가 어제 그늘막을 쳤어요. 아주 제가 탄탄하게 쳤죠? 앵카를 두 개를 딱 박고 저쪽에도 앵카 박고 이렇게 그 밑에 경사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한 1m 이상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올 여름은 좀 시원하게 애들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걸로 인해서. 하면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황진이, 황진이 안 돼, 이 새끼야. 이 귀여운 놈아. 어이구, 이거 잘 뛰네, 잘 뛰어. 어이구, 잘 뛰네. 어이구, 잘 뛰어. 어. <laughs> 왜 끼냐? 왜 끼냐? 보지도 않았는데. 에, 뭘 겁을 내. 겁쟁이! 겁쟁이! 아이, 겁쟁이야. <laughs> 에휴, 와화, 와화, 잘 뛴다. <laughs> 아이고, 이것들 뛰는 거 봐봐요. 너무 신났어. 아주 신났습니다. 아주 신났어요. 아이고, 아침밥 먹기 전에 이렇게 운동을 합니다. 옥상에서 이렇게. 아이고, 아이고, 황진, 그러지 말랬지. 황진, 그러지 말랬지, 애기한테. 니들은 왜 덤벼들어? <laughs> 니들 뛰고 싶어, 새끼야? <laughs> 아유, 여러분 아주 안 캔데 엄청 귀여워요. 꽁지 따발. 아이고, 뭘 겁내, 겁내. 꽁지 따발 긴 놈이. 에이구, 참 웃기네. 똥부터 치우고 아침에 물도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쳐놓으니까 마음이 좋아요. 기분도 좋고 싹 쳐놓으니까 아주. 오늘부터 좀 덜 덥겠지, 애들이? 나와, 미미. 나와. 아, 이것들 아주 요즘 잘 놀아요, 셋이서. 그래도 안 싸우고 잘 놉니다. 심하게 안 싸워요, 요새는. 한번 저번에 몇 번 미미 다치더니만 미미가 안 개깁니다. 심하게는. 아, 이것도 센 놈들이야, 해서. 어이구, 야, 니들 뭐 하는 거야? 야, 요 깜둥이가 세요. 성품이 엄청 세네, 깜둥이가. 어? 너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 성품이.
야, 검은 개가 세다는 말이 맞아요. 아주 이 깜둥이가 엄청 세네. 자, 성품이 셉니다, 깜둥이가. 아이고, 참 이뻐. 엄청 이뻐요, 아들이, 애들이. 아이고, 이게 하나같이 이쁘면, 아유, 미끄러지는 거 봐봐요. <laughs> 아이, 참. 누런 게 아주 이제 아주 애들이 아주 성숙해집니다, 점점. 누런 게. 허허. 우리 진주 꼬리 좀 봐요, 올라오는 거. 기가 막힙니다. 미미, 이리 와, 미미. 황진, 일로 와. 황진이는 놀지 마, 같이. 1대1로 놀게 해, 황진아. 말 잘 들어요. 황진, 황진 하지 말랬지? 아빠가. <laughs> 황진은 끼어들지 마. 미미랑 진주만 놀게 해. 자두같이 이렇게 딱 끼어들지 않고 가만히 있어야지, 그지? <laughs> 자두. <laughs> 뭐야, 진주야. 입을 갖다 대댔다 말았대. 미미는 등발이 워낙 좋은 애다. <laughs> 네가 낳아놓고 네 자식인지 모르지, 미미, 진주야, 미미가. 어? <laughs> 네 자식인지 모르지, 미미가, 그지? 오호, 오호, 아하. <laughs> 앞발로 푹푹 차요. 진주가 열이 받아서. 또 뛰네. <laughs> 아이고, 야. 완전히 우리 진주가 미미 교육을 시킵니다. 물질 않고 교육입니다. 모가지 무는 법 이렇게 다 아유 교육 가르쳐요. 지 딸을 강하게 <laughs> 쏙 들어간다. 아, 지금 <laughs> 어휴. 어어어어어. 황진 일로 와. 황진 일로 와. 황진 뒷다리 물지 마. 황진이는 황진 2대1로 하면 안 돼. 황진, 황진, 황진 하지 마. 황진 하지 마. 하지 마. 황진이는 일로 와. 황진, 황진, 황진 하지 말랬다. 그래 말 잘 들어요. 애들이 똑똑하니까 진돗개들은 주인 말을 잘 놀아요. 1대1로 해야지 임마. 2대1로 하면 돼. 자도 가만히 있는 거 봐봐요. 어? 어이구 잘 뛴다. <laughs> 숨었어요. 자기가 불리하면 계집으로 쏙 들어갑니다. 우리 미미는. <laughs> 어, 숨차. 핵핵 너 숨차? <laughs> 미미야 숨 안 차? <laughs> 아이고 웃기다. 애들 노는 거 보면 하루가 즐겁습니다. 그냥 시간도 잘 가요. 지금 물 먹으러 가는 겁니다. 우리 진주가 물 먹으러 갑니다. 이제 힘들지? 아주 날씨가 좋습니다. 오늘 날씨가 아주 해맑죠? 월요일 아침입니다. 갯강아지들아, 항구야, 아주 잘 놀아요. 또 오줌 싸는겨? <laughs> 탄탄합니다. 우리 수강아지는. 야, 얘는 대단합니다. 이렇게 대단해요. 어구 어구 어구. 어이구 너도 잘 나온다. 에? 아주 이뻐요 우리 덕자. 덕자야, 코도 새카만 게 백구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. <laughs> 지들끼리 지금 서열 싸움하고 있습니다. 아주 웃깁니다. 애들이 할 거는 다 합니다. 서열 싸움도 하고 뭐 다이에 올라가. 이건 내 의자인데 우리 소망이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. <laughs> 걔들이 여기 잘 올라가 있더라고요. 뭘 놀래? 이걸 똑바로 잘해줄게. 아빠가 잘 올라가 있게 앞으로 이렇게 이쁘게 여기 올라가. 올라가. 어? 응, 여기 잘 올라가. 어, 올라가 있어. 아이고 우리 덕자. 아이고 놀아보자. 아빠. 야, 우리 덕자야. 덕자야, 소망아, 자두야.
응, 누나 놀아 놀아. 아이고 귀여워. 우리 초롱이. 초롱아. 아주 이쁘죠 초롱이? <laughs> 하나같이 다 이뻐요 강아지들은. 니들 그 집에 뭐하러 들어가 있었니? 일로 나와. 일로 나와. 땡크. 땡크야. 땡크랑 이름 하나 뭘 칠까? 뭐라고 칠까? 야, 니들. 황진이 뭐하러 들어왔어? 자두하고 또 싸우려고 들어왔어? 안돼. 들어오면. 장난치기 장난꾸러기. 야. <laughs> 초롱아, 우리 초롱이. 에이그 아빠가 제일 이뻐하는 초롱이지. 장난꾸러기 초롱이. 초롱이가 이렇게 이쁩니다. 오지 말래 애기 옆으로. 미미야. 응? 우리 미미는 아빠가 좋아서 오는 거지. <laughs> 아빠하고 놀고 싶어서. <laughs> 항진이 아줌마, 뚱땡이 아줌마 다이어트 좀 해야지. 뛰지도 못합니다 요새 잘. <laughs> 뛰지도 못해요 잘. 우리 항진이 아줌마는. 우리 진주는 아주 몸매가 끝내줍니다. 아, 역시 우리 진주. 응, 먹어. 이거 멸치도, 통멸치도 제가 줘요. 이렇게 애들 통멸치도 잘 먹습니다. 우리 자두도 먹고. 이제 사람들이 뭐 짠 거 먹이지 마라 막 이렇게 하는데, 사료 속에도 염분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개들도 소금을 먹어야 돼요. 사람이랑 똑같습니다.
소금을 이렇게 조금씩 주면 멸치에 들어가 있는 거죠. 걔들 건강에 좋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단백질도 많이 섭취하고, 단백질 아니죠. 그 칼슘이죠, 칼슘. 특히 우리 자두는 좀 많이 먹어야 돼요. 멸치를. <coughs> 새끼를 낳기 때문에 칼슘이 많이 빠졌습니다. 뼈에서. 그래서 특히 많이 줍니다. 너무 맛있는 거면 골라 먹어, 이 새끼들. 아, 참. 웃긴 놈들입니다. 사료는 안 먹고. 오히려 우리 진주가 사료를 잘 먹습니다. 요새. 진주가 사료 잘 먹지. 아이고 이뻐라 우리 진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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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주 제법입니다, 우리 진주가. 아, 진주가 털갈이를 했어요. 발정이 올 것 같은데. 항진, 일로 와. 나와. 일로 들어가. 일로 들어가. 거기 말고 나와. 항진 나와. 나와. 일로 와. 일로 와, 항진. <laughs> 이쁜 항진이 일로 와. 항진 일로 와. 너 집이 여기야. 여기 들어가. 여기야 너 집. 진주. 진주 들어와. 진주 들어가 빨리. 아, 들어가 진주. 진주 집 여기야. 진주 집이 아니라 진주가 있어야 할 곳이죠. 응. 먹어, 잠깐만. 너도 뼈다, 너도 먹어. 멸치 대가리. 멸치 먹어야지. 이게 멸치를 매달씩 줍니다. 이렇게 몇 마리씩. 이게 개들한테 상당히 좋아요, 멸치. 우리 미미는 더위를 많이 타서 방을 바꿔줬습니다. 시멘트 있는 쪽을 좋아해요, 얘가. 우리 항진이보다 바꿔줬어요. 자두야, 너도 애기 잘 보고, 알았지? 애기 잘 봐. 사료를 먹기 시작합니다. 애기들이 이렇게. 예, 사료 이렇게 불켜놨어요. 먹으라고. 이 사료를 먹어서 지금 얘들이 이제 30일이 넘었습니다. 사료를 먹을 때가 됐고, 이제 점점 성장 속도가 빨라집니다. 지금부터.
이게 차광막이 좀 촘촘하게 짜져 있는 겁니다. 이게 이제 퍼센티지가 있어요. 햇빛 뭐 몇 프로 몇 프로 가리는 거. 연 60% 이상 가리는 겁니다. 좀 두꺼워요, 차광막이. 좀 이제 단점이 있습니다. 이런 게 평상시에는 좋은데 비가 많이 내릴 때는 구멍이 숭숭 난 거보다 좀 마찰력이 커지죠. 떨어지는, 같이 부딪히는 마찰력이 커서 늘어질 가능성이 많고, 평상시에는 이게 또 햇볕을 많이 가려주니까 시원한 맛은 더 있습니다. 우리 미미가 더위를 많이 타는 개예요. 추위는 안 타는데 털이 중장모라 무진장 더위를 많이 타요. 중모죠, 중모. 중장, 장모는 아니고요. 중모라 단모들이 조금 털은 짧은 애들, 그런 애들이 더위를 덜 탑니다. 근데 우리 미미는 더위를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우리 미미는 이렇게 자유스럽게 옥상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풀어놓습니다. 이 담을 자꾸만 타넘어서 넣어놔도 효과가 없어요. 그래서 이렇게 풀어놓습니다. 자, 아이고 우리 진주 눈 좋다. 얘 눈 보셨죠? 진주! 진돗개 눈이 이래야 돼. 진주! 또 찍으려면 또 눈 좀 한번 보세요. 얘는 좀 나이가 좀 더 먹어야지 광채가 납니다. 나이를 덜 먹어서 아직 안색이 올라오진 않았어요. 기본은 합니다. 우리 개들 안색은 전부. 한길! 한길아! <laughs> 이 새끼야. 제일 이쁜 놈. 어디 보자. <laughs> 우리 한길이 안색도 보자. <laughs> 에이, 새끼. 아유. 자, 이제 아빠 가봐야 되겠다.